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생리 장애 및 이제 병해충 방제입니다. 그 병해충 방제 들어가 앞서서 이제 농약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 아셔야 될 것 좀 알고 난 다음에 사진을 보면서 이제 병해충 방제와 생리장애 그런 걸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살균제인데, 살균제는 여기 보시다시피 보호용 살균제, 직접 살균제, 그러니까 치료용 살균제가 있습니다. 보통 마늘은 사월 초부터 해서 이제 살균제를 많이 치게 되는데, 보통 사월 초부터 해서는 그냥 보호용 살균제, 보호용 살균제이기 때문에 좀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보통 의성에서 많이 치는 안트라콜이나 베프란 그런 걸 치고, 이제 그 후기에 넘어갔을 때 이제 병이 이제 보호제로서 효과 없고 이제 어느 정도 병원균이 활발하게 활동할 때 그때는 치료용 살균제 넘어가게 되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베프란 같은 경우면 얘들을 고온에 치게 되면 어떤 약해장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오월 이후에 고온이 될 때는 그 베프란 약제는 치시면 안 되고 사월 그때만 치시면 아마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희 아까 마늘 같은 경우는 이제 토양 소독제를 많이 쓰게 되는데, 우리가 이거 아, 맞네. 아, 토양 소독제를 제가 말씀드린 아까 베노, 베노밀 티람수화제 같은 어떤 살균제, 그 다음에 이 토양 소독제라는 건 그 바짝 말할 때 썼던 토양 살균제 그런 걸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마늘, 특히 밤마늘 같은 경우면 가끔 가다가 이제 뿌리 응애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뿌리 응애, 응애는 곤충이 아니고 이제 거미, 거미류에 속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 살충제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히 이런 살비제, 그 응애류에 맞는 살비제를 쳐주셔야지 효과가 있습니다. 제초제는 어, 선택성 제초제랑 비선택성 제초제가 있습니다. 마늘에는 아직까지 이 선택성 제초제가 개발된 게 없기 때문에 전부 다 이렇게 비선택성 제초제입니다. 제초제로 아까 토양처리제, 그 다음에 경엽처리제 그런 걸 이제 많이 쓰고 있고요. 보조제로는 뭐 전착제, 유화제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저건 이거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건데, 이제 피엘에스라는 제도를 하, 함으로써 마늘에 등록된 약제만 쓰셔야 되는데, 이거 이제 그러면 마늘 등록된 약제가 어떤 거냐 검색, 검색하기 위해서 한국작물보호협회라는 곳에 들어가면 이렇게 작물보호 지침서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뭐 작물명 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방지하고자 하는 병이나 아니면 잡초 이름을 치게 되면 그 등록된 약제가 쫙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용 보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뭐 언제 언제 쳐야 되고, 그 다음에 약 사용량을 얼마큼 해야 되고, 그 수확 언제까지 치셔야 되고, 총 몇 회 쳐야 되는 그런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스마트폰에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피엘에스에 위반되지 않도록 요거 꼭 잘 참고하셔갖고 농약을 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농약 상표를 이제 참고하시라 들고 온 건데, 보통 농업인들이 많이 쓰는 게 여기 상표명을 보통 많이 하시는데, 이게 중요한 거는 요거입니다. 품목명. 요 품목명이 같아도 상표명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상표명이 다르다고 해서 다른 약제가 아니고 요 품목명을 보셔야 됩니다. 품목명이 같은 거는 같은 약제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개 참고하셔야 될 게, 요 품목명이 달라도 여기 보면 작용 기작이라고 있습니다. 예, 나 아니면 뭐 A라 적혀 있거나, 그 작용 기작이 같은 거는 효과가, 그러니까 품목명이 달라도 작용기작 같은 거는 똑같이 효과가 없기 때문에 꼭 다른 약제랑 번갈아 가면서 치시 효과를 보시려고 그러시면 요 작용 기작이 다른 농약을 섞어가면서 치셔야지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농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뚜껑으로 보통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은 제초제, 그 다음에 초록색은 살충제, 그 다음에 분홍색은 살균제, 파란색은 생장조절제, 흰색은 전착제, 이렇게 있으니까 꼭 여기 뚜껑 색깔 잘 보시고, 특히 노란색 제초제는 꼭 조심하셔갖고 다른 거랑 섞어서 안 치실 수 있게 꼭 주의하셔갖고 치시기 바랍니다. 이제 방제 적기 사항인데, 제일 처음에 요건 이제 보통 많이 있는 곰팡이병에 대한 설명인데, 포자가, 그러니까 병원균이 딱 붙게 됩니다. 붙게 되면 여기에 발아관이라는 걸 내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서 침입균사를 신장시켜서 세포 내 흡기를 만듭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세포 내에서 양분 흡수해서 이렇게 포자, 보통 하는 이제 곰팡이 이게 포자 눈에 보여 하얀 거, 이제 그런 걸 이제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단계 요럴 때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보호용 살균제를 치시면 되고, 이제 이렇게 이미 침투를 했고 이제 포자가 형성됐다. 이때는 보호용 살균제는 치게 되면 약간만 버린 꼴이기 때문에 꼭 치료용 살균제를 치셔야 됩니다. 그럼 보호용 살균제랑 요 침투 이행성 살균제라는 게 이제 치료용 살균제입니다. 보통 많이 치는 게 아까 안트라콜, 베프란. 요거는 이제 약, 약제가 표면에 부착되어 있어서 병원균 침입을 예방해 주는 거고, 이제 약효는 지속되나 이제 이미 침입한 병에는 치료 효과가 없습니다. 이제 그, 그때는 이제 실바코나 카브리오, 오티바 같은 침투 이행성, 그러니까 잎에 딱 묻으면 그 묻은 잎뿐만 아니고 다른 잎으로도 퍼져갖고 이미 이 침입해 있는 그 병원균들도 죽일 수 있는 그런 약제를 치셔야 되는데, 요건 약효 지속 기간이 짧아서 요거 치료용 살균제 치실 때는 한 삼 일에서 오 일 간격으로 치료, 한 이에서 삼 일 정도 쳐 주셔야지 제대로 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제 생리장인데 잎끝 마름 증상이라고, 요거 발생하는 이유가 토양이 너무 건조하거나 가습해서 이제 칼리, 칼륨의 흡수가 저해됐을 때, 아니면 마그네슘이나 석회가 부족하거나 아니면 고온이 지속돼서 마늘의 생리에 맞지 않는 환경이 됐을 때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데, 요걸 이제 막기 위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파종 전에 볏짚 시용 등 유기물의 충분한 공급이라 되어 있는데, 요게 왜 이렇게 하면 효과가 있냐면, 아까 제가 볏짚을 시용하게 되면 이제 부실이라는 물질이 나오면서 토양 입단화를 시켜주고 이제 보수력, 보비력을 올려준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지력을 올려주게 되면 토양이 과습하거나 너무 습하거나 하는 그런 걸 토양 스스로가 이제 어느 정도 막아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건조하거나 과습할 때 이제 칼리 흡수가 이제 저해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볏짚을 시용해서 토양이 스스로가 적습을 유지할 수 있게 이제 해주는, 해주기 위해서 이런 걸 이제 볏짚을 시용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마그네슘 석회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족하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석회 고토 같은 걸 이제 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온일 때 발생 이제 이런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아까 사월 중순 이후에 이제 고온이 접어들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월 상순에 아까 제가 널굴에 있는 흙을 비닐 위에다 올려주시라 했는데, 그때 이제 충분히 올려주시면 이제 이런 현상을 어느 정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 이 차 생장 벌마늘인데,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이미 생장되어 있는데 요 잎집 사이로 다시 또 마늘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 이제 뽑아서 단면을 잘라보면 이렇게 이미 일 차 분화되어 있는 인편 안에서 또다시 이제 분화가, 그러니까 이 차 생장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 생장 마늘, 농가분들은 보통 벌마늘 요렇게 이제 많이 하는데, 요게 이제 발생하는 이유가 유전적으로는 난정보다는 한정에서 좀 많이 발생하고, 기상적으로는 아까 좀 구비대가 일어나는 사월에서 유월은 고온 장일 조건일 때가 구비대가 일어나는데, 그때 날씨 환경이 좋지 않아서 이제 일장이 충분하지 못하면 이제 구비대가 아니고 다시 또 성, 영양 생장이 계속돼서 이 차 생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그렇게 발생하게 되고, 그 다음 겨울이 따뜻했거나 사질 토양, 그러니까 모래 토양에서 모래흙에서 키우게 되면 지온이 외부 기온에 따라서 지온이 금방 올라가기 때문에 지온, 그래서 이제 요런 벌마늘도 많이 발생하고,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질소 비료, 그러니까 웃거름을 사월 이후에 너무 늦게까지 주게 되면 요렇게 이 차 벌마늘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 이전에 꼭 추비를 끝내시고, 그 다음에 사월 초 이후에 그러니까 비닐 위에 충분한 복토를 해서 지온이 올라가는 걸 막아주시면 이 차 생장이 발생하는 것도 막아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아까 파종하실 때 너무 큰 거, 그러니까 십 그램 이상 한쪽이 십 그램에서 넘어가는 걸 넘어가, 넘어가는 거에 파종하게 되면 이 차 생장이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한 오에서 칠 그램 정도 되는 적당한 마늘의 크기를 파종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스펀지 마늘이라고 해서 마늘을 잘라보면 이게 스펀지처럼 말랑말랑합니다. 그리고 안에는 무슨 양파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 요걸 이제 땅속에 있으면 이게 스펀지 마늘인지 뭔지 구분이 안 되는데, 가장 구별할 수 있는 큰 특징이 스펀지 마늘 같은 경우면 요게 보통 주와 쫑대가 올라와야 되는데 스펀지 마늘 같은 경우에 이게 이쪽에서 쫑대가 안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쫑대가 안 올라오는 마늘을 보면 아, 이거는 스펀지 마늘이구나 라는 걸 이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왜 발생하느냐, 대부분 좀 중국에서 들어온 어떤 정체불명의 종자를 사용한다거나, 그 다음에 지나친 고온에서 아니면 월동하는데 기온 높아, 높은 상태에서 보관했던 마늘을 사용하거나 그럴 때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출처가 불분명한 씨마늘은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매나 똑같이 질소 시비량 늦게까지도 주지 마시고 적당한 시비량을 하셔야지 이런 스펀지 마늘의 발생률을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잎마름병, 그 마늘에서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많이 발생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이제 병인 거죠. 이건 곰팡이병으로 이제 사월부터 해서 이제 기온이 높아지고 습도가 높아지기 시작하면 이제 많이 발생하는데, 보통 이전까지만 해도 보통 오월 초부터 해서 많이 발생했는데 요즘 날씨가 이제 워낙 다양하게 변하다 보니까 빠를 때는 사월 초부터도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사월 초부터 해서 발생하기 전부터 치료용, 보호용 살균제를 해서 예방 위주로 꼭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발생 포장은 이렇게 소각물, 소각은 하실 필요 없고, 발생했는 포장 같은 경우면 아까 말했지만 치료용 살균제로 해서 아까 이, 한 삼에서 오 일 간격으로 한 이, 삼 일 정도 쳐주시면 어느 정도 잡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잎마름병 같은 경우면 초기에만 어느 정도 잡아주면 후기까지 끌고 가더라도 수확하는데 그렇게 막 수확, 수확량에 영향을 많이 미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는 병은 아닙니다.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병은 요거, 요건데 흑색 썩음 균핵병이라고, 요거는 논마늘보다는 밭마늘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논마늘 같은 경우는 마늘을 수확하고 난 다음에 그 뒤에 바로 그 벼 수확을 하면서 논에 물을 대고 하기 때문에 이런 병원균들이 살 수 없는 조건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논마늘에서는 잘 발생하지 않고 보통 밭마늘에서 많이 발생하는데, 초기에는 보면 이렇게 인경 주변에 하얀색 균사를 일으키다가 그게 이제 후기로 넘어가게 되면 이렇게 흑색으로 해서 검은 균핵을 이렇게 보면 검은 균핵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이름이 흑색 썩음. 얘가 약간 전체가 밑에 부분이 썩으면서 발생하기 때문에 흑색 썩음 균핵병이라고 합니다.
음, 이 병 같은 경우면 걸리는 즉시 잎마름병과 다르게 무조건 뽑아서 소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뽑은 자리에는 적용약제를 꼭 그 관주를 해서 흠뻑 줘갖고 병원균이 더더 안 퍼지게 하셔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게 종구소독, 이런 것들은 뭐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종구소독입니다. 종구소독, 종구를 통해서도 소독 이게 전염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농기구를 같이 쓰게 되면 혹시나 그 요 병이 걸려있던 밭에서 썼는 농기구를 이 밭에서 썼을 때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농기구를 같이 쓰실 때는 다 이 밭에다가 딴 데 쓸 때는 꼭 깨끗이 씻고 난 다음에 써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좀 종구소독인데 종구소독 카스텔란 오백 백이나 플러스 디메토에이트 유제 백 백에다가 종구소독을 하시고, 그 파종 직전에 토양살균제를 꼭 치셔야 됩니다. 시바르당 육 킬로그램를 꼭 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역사성 균핵병이 걸렸던 포장 같은 경우면 그 종구소독뿐만 아니고 파종할 때 또 카스텔란을 분리 처리합니다. 종구 일 킬로그램에 이 그램 정도 이제 그 파종기에다 놓고 한 다음에 위에다 가루를 뿌려주고 한 다음에 그 채로 이제 바로 이제 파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파종 후, 이 심한 포장 같은 경우에 파종 후에 호리코 오백 백을 그냥 물 주듯이 관주를 시켜버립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어느 정도 피해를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아까 얘기했지만 생육 중에는 방제방법이기 때문에 무조건 뽑고 소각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적용약제를 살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름병인데 이게 잎지 썩은병, 일반 충병인데 거의 이제 비슷한 증상을 나타내고 해서 제가 같이 나, 나타냈는데 둘 다 다 이제 세균성병으로 잎과 이제 잎집 조직이 물러지면, 물러지면서 이제 부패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발생하냐면 어떤 강풍이나 아니면 동작을 하면서 잎에 상처가 발생하게 되면 그 상처 부위를 통해서 뭐 비가 오거나 해서 땅속에 있던 병원균이 튀면서 그 속으로 들어가게 돼서 이제 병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병은 이십에서 이십삼 도 그 다수 조건에서 발생하게 되는데, 어, 잎집 썩은 병, 그러니까 충무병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빠르게 한 이게 조금 삼월, 삼월 그때쯤에 이제 초, 야가 먼저고 보통 그 뒤에 이제 무름병이 오는데 증상은 거의 비슷한데 다른 점이 무름병 같은 경우면 이게 무르면서 냄새가 납니다. 좀 썩은 내가. 그래서 그걸로 해서 좀 구분을 할 수 있고, 이렇게 다른 작목과 마찬가지로 세균병이기 때문에 뭐 마이신 종류가 있긴 하지만 세균성병은 이미 걸리고 난 다음에 쳤을 때는 그렇게 효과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요거는 요것도 매나 그 잎마름병 그런 것처럼 예방적으로 약제를 특히 살포를 해주셔야지 세균성 병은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병든 포기는 흑색 썩은 균열병과 똑같이 즉시 제거해 주셔야 되고, 그 아까 배수로, 배수 철저히 해주시는 게 그 땅속에 있던 토양균이 그게 어떤 비물이라든지 그런 걸 막고 위로 올라오면서 상처 부위 통해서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꼭 배수가 잘 되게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재식거리를 너무 가깝게 하면 서로 바람에서 부딪히면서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재식거리도 어느 정도 넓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그렇지만 상처 조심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적용약제가 이런 식으로 마이신 종류가 있긴 한데 요거는 그냥 말 그대로 예방하실 때 치신다 생각하시고, 걸리고 난 다음에는 약을 치시면 저렇게 효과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냥 뽑아서 그냥 버리시는 게 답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바이러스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러스 매개충은 이제 진딧물, 혹응애, 그 다음에 총채벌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부분 이제 바이러스다 보니까 따, 따로 약제가 없습니다. 약제가 없고 어, 대부분의 마늘이 거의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 종구소독도 잘 해주시고 토양소독도 잘 해주시게 되고, 그 다음에 세력도 어느 정도 잘 관리해 주시게 되면 뭐 수확하는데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 가지고 있어도 세력만 좋으면 이 바이러스들이 활력을, 활력이, 그러니까 활력이 없기 때문에 수확하는 데는 꼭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종구 전염이나 아니면 충매 전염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응애나 진딧물, 총채벌레 그런 걸 좀 잘 잡아주시고, 그 특히 종구 소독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게 지금 국내에서 발생하는 바이러스 종류인데, 가장 문제되는 게 양파 황화 위축 바이러스랑 부추 황색 줄무늬 바이러스인데, 요 두 개가 같이 걸리게 되면 거의 한 수확량의 한 팔십 퍼센트 감소하게 되니까 그런 걸 특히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고자리 파리인데, 이 고자리 파리가 가장, 그러니까 고자리 파리가 많이 발생한 이유 중 하나가 미숙 퇴비, 그러니까 부숙이 제대로 되지 않는 퇴비에 썼을 때 그 냄새를 맡고 이제 파리가 날아와서 거기다가 알을 쓸고 하면서 요런 유충이 이제 요, 요런 이제 인경을 갉아먹어서 이제 부패하게 되는데, 방지 대책은 파종 전에 토양 살충제를 치신 것, 치시고 가장 중요한 게 제대로 부숙된 퇴비를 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내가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자리 파리가 보인다 그러면 삼월부터 적용할 때 이 주간으로 이제 살포해 주시면 됩니다. 어, 이거는 그냥 고자리 파리의 형태인데 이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뿌리응애입니다. 뿌리응애도 대부분 논마늘보다는 밭마늘에서 많이 발생하는데, 뿌리와 인경을 가해해서 이제 이런 쪽으로 가해하게 돼서 이제 부패를 촉진하게 되고, 그 다음에 생육기에서는 생육 중에서는 별로 피해를 안 미치고 있다가도 혹시나 수확하고 난 다음에 이제 다습한 환경이 됐을 때 이제 수, 건조 중에 얘들이 개체수가 많이 증가하게 돼서 이렇게 안에 가해를 해서 많이 썩거나 하는 그런 많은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뿌리응애도 이제 토양 파종하기 전에 토양 살충제를 꼭 잘 쳐주시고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워낙 작아서 성충 크기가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밀리미터, 그래서 일반 그냥 보통 농업인들이 보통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니까 보시면 봐도 전혀 안 보입니다. 그걸 이제 현미경으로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보게 되는데, 이게 이제 하얗게 움직이는 거 확대해서 보시면 이게 이제 응애입니다. 그리고 응애가 있는 포장 같은 경우면 그 토양 살충제도 당연히 치긴 치겠지만 효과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 한번 토양 소독, 물을 한번 대주거나 해서 한번 토양 전체적으로 소독을 한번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이제 뿌리응애나 말씀드렸듯이 종구랑 토양에서 전염되고 일 년에 십 회 정도 아주 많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저장 중에 과습하게 되면 얘들이 안에 개체수 처음에 조금밖에 없다가 다 발생하게 돼서 이런 식으로 완전 썩게 되, 되기 때문에 꼭 건조한 종구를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종구 소독도 철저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미숙 퇴비도 사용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수확 후에는 잘 건조하고, 그 다음에 애들 또 상처 부위를 통해서도 막 들어가기 때문에 그 수확하실 때 상처 안 나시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온 저장한 마늘 녹변 현상인데, 이제 가끔 이제 요런 전화가 오더라고요. 이제 마늘을 사서 이제 마늘 이제 양념장 만든다고 믹서에 갈았는데 이렇게 색깔, 색깔이 녹색이 됐다. 이게 왜 그러냐 이제 해서 오는데, 요거 같은 경우면 마늘이 뭐 냉동이나 아니면 저온 저장했을 때 안에서 어떤 펙틴 반응에서 어떤 화학물질의 어떤 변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상온에서 이제 이렇게 마늘을 믹서기에 갈게 되면 이렇게 녹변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요걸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보통 한 삼십, 삼십육 도, 삼십오 도, 삼십오 도에서 한 삼, 사 일 정도 이제 컨디션이라고 하는데, 거기다가 보관하고 난 다음에 이제 마늘 이렇게 다대기를 만들게 되면 이게 녹변 현상 없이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참고하셔갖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초제 피해인데, 올해 이제 저희 의성 지역에서 좀 많이, 일부 지역에서 많이 문제가 됐던 상황인데, 처음에는 생육이 정상적으로 가다가 이제 후기에 이제 점점 중기를 넘어가면서부터 이런 식으로 잎이 크지도 않고 잎이 옆으로만 커지고 그다음에 잎이 누래지는 이런 현상이 있었는데, 요게 이제 이 원인이 뭐냐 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의성은 이모작 지대다 보니까 이제 벼 중기 제초제 썼던 제초제를 썼는 게 이제 너무 과하게 쳤거나 아니면 정상으로 쳤더라도 그때 어떤 기상 환경이나 그 생육 환경에 어떤 맞아 떨어지, 떨어지게 되면서 그 다음에 마늘을 심었을 때 요렇게 요렇게 어떤 약해 피해를 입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꼭 이모작 하실 때 중기제초제를 쓰실 때는 정량 치시고 그 다음에 횟수도 적, 그 약병에 딱 명시되어 있는 횟수만큼 치셔갖고 이런 약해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